우리는 춤추는 세대들이 주 크신 자비로 춤추리라. 주의 자비로.
안녕하세요. 유신 목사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대학의 건학 정신이자 교훈 두 번째 창조라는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창조, 어, 참 생각해도 너무 신비롭죠. 예, 땅 속에서 새 싹이 올라오고 나무 어, 그 봄 꽃들은 앙상한 가지에서 피는 것을 보면서 어, 야, 참 이 대자연의 변화는 신비롭다, 이렇게 우리가 느끼게 되죠. 이런 대자연의 신비뿐만 아니라 우리 사람의 몸도 상당히 신비한 게 많죠. 어, 제가 아는 외과 의사 가운데 한 분은 사실은 무신론자였어요. 아무 어, 신을 믿질 않았는데 레지던트를 끝나고 어, 외과 전문의가 돼가지고 질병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되잖아요. 이제 봉합을 할 때마다 그 안에 에, 보이지 않는 사람의 인체의 내장 속에 그 신비하게 엮어져 있는 그 구조들, 그리고 거기 살아있는 모습들, 그리고 다 꼬맨 다음에 그것이 어떻게 다시 아물고 회복되는가에 대한, 야, 이거는 정말 우연이 있다고 말하기는 힘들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의 인체를 두고도 이 외과 의사는, 야, 이거는 정말 창조주의 신비다, 이렇게 해서 어, 예수를 믿게 됐다는 분을 제가 만난 적이 있습니다. 천문학자 케플러라고 하는 사람이요, 어, 안 믿는 어, 같은 천문학자 동료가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무리 이 우주 만물이 예, 창조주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얘기를 해도 어, 어떻게 이 거대한 우주가 누가 만들었겠느냐, 이거는 정말 우연히 예, 되어지는 일들이고 어, 그 사람이 알 수 없는 그런 어, 어떤 힘이 있긴 있어 보이지만은, 그러나 이것은 어, 그냥 생겨난 것이다, 이렇게 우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케플러는 어, 자기가 집에서 정교하게 천체, 이, 이, 이 수금지화 목토성 이렇게 해서 모형을 만들어서 어, 집에다 응접실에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마치 시계처럼 자동으로 어, 공전과 자전을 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친구를 초대를 했습니다. 그 친구가 와서 식사를 끝나고 응접실에 있는 그, 어, 이, 그 은하계, 그 태양계의 모형들을 보면서 야, 이거 참 멋지게 만들었다. 야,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네가 만들었어? 그러니까 뭐 만들긴 누가 만들어? 그냥 생겨났지. 야, 웃기지 마. 누가 만들었으니까 있지. 어떻게 이게 그냥 생겨날 수가 있겠냐. 거봐, 너 이 조그만 장난감도 누가 만든 사람이 있다고 네가 우기는 것처럼 이 우주 대자연은 하나님이란 분이 만드신 거야. 그렇게 설득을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창조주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고 나를 부모를 통해서 창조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의 가장 출발입니다. 그래서 시편, 어, 전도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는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오늘 여기 동서인들이 창조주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에 따라 제 몫을 다하여 아름다운 청춘을 살아가는 또 살아내는 젊은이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